아합과 이세벨은 나에게 땡땡이다 라고 정의를 좀 내려주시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를 간단하게 부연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부터.
네.
아합과 이세벨은 저한테 내 안에 또 다른 나다. 이렇게. 왜냐하면 아까 우리 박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제2, 제3의 이세벨이 있다. 근데 뭐 제가 바알 신상 갖다 놓고 숭배하는 건 아니고 또 누구 이렇게 처단해 버리고 포도원 뺏은 일이 없지만, 근데 그거를 하나의 유형으로 본다면 어떤 이득을 위해서 좀 이렇게 손잡지 말아야 되는 건데 에이, 할 수 없지 뭐 이럴 수 있는 가능성은 유형으로 본다면 저한테도 아합 이세벨 유형, 뭐 강하게 약하게 그런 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여튼 아합과 이세벨은 내 안에 나다.
네, 네.
예.
네.
<laughs>
박정수 목사님 어떻게 정의 내리시겠어요?
정신 바짝 난다.
아, 네. <laughs> 역시 현실, 네. 와.
정신 차려야죠.
네.
내 안에 아합 이세벨이 있을 수 있고 그 불행의 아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신 안 차리면은 그래서 깨어라 근신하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그랬잖아요.
네.
정신 차려야죠.
네.
아멘.
<clears throat> 아합과 이세벨은 나에게 타협에 대한 경고다. 예, 항상 본질을 잃지 않아야 되는데 눈에 보이는 비본질적인 것, 그것에 의해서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러면서 내 안에 있는 또 어떤 욕심, 탐욕과 타협해서 정체성을 벗어날 수 있는, 그러니까 아합이 조금 조금씩 벗어나거든요. 그걸 보면 일단 이세벨은 이제 미안하지만 접어두고 골수 바알 숭배자라 우리가 어떻게 말을 걸 수가 없는 분이시고, 아합은 그래도 야훼 신앙인이었기 때문에 아합을 중심으로 본다면 그 정체성을 조금 조금씩 벗어나는 현실과 타협하다 보니까 괴물 같은 아합이 나왔다. 예, 그래서 타협에 대한 경고.
네.
예.
자, 올포원 가족분들은 어떤 정의를 내리실까 궁금합니다. 다들 고민하는 눈빛이시네요. <laughs> 누구부터?
네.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저는 오늘 기준이라는 단어들이 너무 많이 나왔고 제 안에도 그 기준이라는 단어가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기준인지, 그러니까 모호함이 문제였잖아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 비슷하긴 한데 기준에 대한 경각심이다. 예, 라는. 네.
아,
기준의 경각.
저는 아합과 이세벨은 나에게 거절이다 라고 말씀 중에서도 그렇고 지금 마지막 쭉 정리해 주시는 말씀들을 들으면서 딱 한 가지 단어가 이제 거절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났어요. 약간 약간 비껴나가는 것도 어떤 말씀해 주신 것들의 핵심은 내가 분명하게 말해야 할 때, 거절해야 될 때 마음 흔들리지 않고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저는 아합과 이세벨은 내조의 여왕을 만들어주는 지침서다라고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아합이 또 반듯한 이 아내를 만났다면 그래도 정말 그 풀센 여자가 하나님이 다 어디 보는 거야?
달라졌을 텐데.
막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맞아, 정신 차려야지 이렇게 좀 생각을 했을 텐데 휘둘리고 휘둘리고 이거 하다 보니까 정말 아내 위치도 중요하고 아내가 어딜 바라보고 함께 우리 남편을 인도해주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은 지침서를 또 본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지민 씨 눈빛이 그냥
오늘부터 우리 신랑 아주 그냥 네, 들어가야 되고. 네.
저는 그래서 이어가지고 아합과 이세벨은 나에게 어떤 배우자를 만나야 될지를 알려줬다.
네.
아멘, 아멘.
아멘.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laughs>